네, 안녕하세요. 6월 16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복된 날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들은 빛으로 소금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이 땅이 어두워져 갈수록, 이 땅이 썩어져 갈수록 우리는 빛된 사명, 소금의 직분을 감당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날도 주님 앞에 의탁합니다. 우리의 간구하는 모든 간구를 주님이 들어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510장 부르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리등대 510장입니다. 510장 하나님의 진리등대. 하나님의 진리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우리들도 등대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죄의 밤은 깊어가고 성난 물결 설렌다. 어디 불빛 없는가고 찾는 물이 많구나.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너의 등불 거두어라. 거친 바다 비춰라. 빛을 찾아 헤매느니 생명선에 건져라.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내어 살리세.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잠언 29장 27절 한 절 읽어드립니다. 잠언 29장 27절입니다. 불의한 자는 의인에게 미움을 받고 정직한 자는 악인에게 미움을 받느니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미움받는 성도가 진짜 성도다, 이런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두 가지 종류의 사람이 존재합니다. 바로 그것은 의인과 악인이죠. 여러분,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가 존재하는데 의인은 의인이기 때문에 의로운 길을 걷는 사람을 말합니다. 반면 불의한 자는 의롭지 못한 자이기 때문에 악한 길을 걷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 둘 사이에 엄청난 갈등이 있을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불의한 자는 의인에게 미움을 받고 정직한 자는 악인에게 미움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 미움을 받는다 이 말은 히브리어 에바라는 말인데 이것은 가증히 여긴다 이런 말입니다. 신명기 7장 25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가나안 신들의 새긴 형상들을 불로 태우며 너는 그것들에 입혀진 은이나 금을 바라지 말며 취하지도 말지니 이는 그것으로 네가 올무에 걸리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 그것은 주 너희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악인들이 의인들을 가증히 여기고 의인들 역시 악인들을 미워한다. 이 말은 가증히 여긴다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여러 곳에서 의인들이 악인에게 미움을 받을 것을 경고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8절에 보면 세상이 너희를 미워할 것이다 라고 했고, 요한복음 17장 14절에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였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세상이 이렇게 우리들을 미워하는 이유는 너희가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기 때문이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 택함을 입은 자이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기에 요한일서 3장 13절에 보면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거든 이상히 여기지 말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 실제로 의인들은 세상에서 너무나 엄청난 미움과 핍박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교회 역사는 한마디로 박해 역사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창세기 4장 보면 아벨은 아무 잘못 없이 가인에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예수님은 아무 죄 없이 엄청난 이 핍박을 받고 무자비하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여러분, 사도들 역시 복음을 전하다가 엄청난 핍박을 받았고 대부분 순교를 당했습니다. 사도 바울 역시 엄청난 핍박을 받다가 결국은 순교를 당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성도들이 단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그리고 복음을 전한다는 이유로 박해를 받고 엄청난 사람들이 순교를 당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은 진리가 이 거짓이 진리를 대적하고 악이 선을 대적하는 시대입니다. 여러분, 이런 시대에 우리가 이제 믿음으로 바르게 살려고 할 때 사단은 우리를 그냥 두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상황은 전쟁의 상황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선과 악의 싸움이요, 영에 속한 사람과 육에 속한 사람과의 싸움이요, 하나님의 자녀와 공중의 권세 잡은 자의 이 영적인 전쟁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영적 전쟁을 회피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거짓인 줄 알면서도 묵인하고, 잘못된 줄 알면서도 동조하고, 악인 줄 알면서도 타협하는 이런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러다 보니 경건의 능력은 사라지고 경건의 껍데기만 남아있는 것이 오늘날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유럽에서는 문 닫는 교회들이 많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려하게 지어졌던 이 교회당들이 때론 술집으로, 때론 디스코바로, 때론 도서관으로, 심지어는 이 교회당이 모슬렘 사원으로 팔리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미국의 교회가 경건의 능력을 상실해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날 한국의 교회가 경건의 능력을 상실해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영적인 싸움을 회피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세상과 구별돼야 됩니다. 의와 불법이 함께할 수 없습니다. 빛과 어두움이 사귈 수 없습니다. 의인은 악인과 타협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바로 살다 보면 당연히 영적 싸움에 직면하게 될 수밖에 없고 교회는 전투적인 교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살려고 할 때 우리들은 세상이 가증히 여길 정도로 미움을 받게 되고 우리들도 세상을 가증히 여길 정도로 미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1편을 보게 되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좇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의인은 경건한 길을 걸어가는 사람입니다. 악인은 불의한 길을 걸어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악인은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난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과 함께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비록 내가 가는 길에 비바람이 몰아치고 악한 자들의 올무가 있고 핍박이 있다 할지라도 의인은 묵묵히 의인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우리들을 가증히 여기듯이 우리도 그들을 가증히 여기며 당당히 맞서 싸워야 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미움받는 성도가 진짜 성도요. 세상에서 미움받는 교회가 진짜 교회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세상에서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미움받을 각오가 되어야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복음 때문에 세상에서 미움을 받고 있습니까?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세상에서 미움을 받는 성도가 진짜 성도예요. 세상에서 미움을 받는 교회가 진짜 교회인 줄 압니다. 이제 우리 남은 생에 믿음 때문에 세상에서 미움을 받을 각오로 그렇게 담대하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여러분 계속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